말씀 한 모금, 싸움을 멈추는 법. 안녕하세요. 마음에 고요한 바람이 스며드는 시간. 여기는 말씀 한 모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싸움을 멈추는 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 해요. 살다 보면 다툼이 생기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아끼는 사이일수록 싸움은 깊게 남습니다. 그 상처가 마음속에 오래 남아 때로는 잠 못 드는 밤을 만들죠. 저에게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정소연님이 주신 사연입니다. 그림 그릴 때마다, 특히 장미 그릴 때마다 싸움이 나요. 싸움이 없어지는 방법이 궁금합니다. 자세한 사연을 듣지는 못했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같은 일을 반복하면서 다른 결과를 기대하지 마라. 수타니파타. 무슨 일이든 원인이 중요하죠. 그런데 원인을 모르면 답답하기만 합니다. 자신을 한번 관해 보세요. 마음의 흐름을 잘 관찰하고 자신을 건드리는 것이 무엇인지 잘 살펴보세요. 모든 원인은 그에 상응하는 결과를 불러옵니다. 장미가 싸움의 원인은 아니지만 그림을 그리는 것, 장미를 그리는 것의 의미와 그때 일어나는 번뇌와 감정은 본인만이 알 수 있습니다. 다툼의 씨앗이 무엇인지 잘 관찰해 보세요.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모든 것의 선두이며 마음이 모든 것을 이끈다. 다툼은 붓끝에서가 아니라 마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꽃은 다투지 않습니다. 그저 피어날 뿐이에요. 그림은 그림일 뿐입니다. 법구경에는 미움으로 미움을 멈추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어요. 미움, 원망, 원으로 원이 제거되지 않는다. 오직 비원으로만 제거된다. 이것이 진실이다. 부처님께서는 갈등은 폭력이나 반격이 아닌 비폭력과 자비, 비원으로만 해결된다고 명확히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할 때 그 미움은 상대에게도 전해집니다. 그렇게 되면 감정은 감정을 낳고 갈등은 갈등을 부르며 끝없는 되갚음의 고리가 생기죠. 부처님은 이런 감정의 연쇄를 끊는 길은 오직 비미움, 즉 자애, 이해, 인내, 연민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미움은 미움으로 멈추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서로를 용서하지 못하고 상처를 주고받는 이유는 상처를 갚겠다는 마음이 끊기지 않기 때문이에요. 누군가 나에게 상처를 줬다고 해서 나도 똑같이 말로 공격하거나 무시하면 처음보다 더 큰 싸움이 생기죠.
그런데 괜찮아, 그 사람도 힘들었겠지라고 한 걸음 물러나 자비롭게 반응하면 상대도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갈등은 사라지기 시작해요. 이게 바로 비원으로 원을 멈추는 길이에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미움 없는 마음만이 미움을 멈춘다. 이것이 세상을 바꾸는 아주 오래된 진리입니다. 자애경은 두려움과 증오를 녹이는 마음 훈련법을 알려줘요. 장미를 그리면서 모든 생명이 행복하고 안전하기를 바라노라 하고 기도해 보세요. 이 경전은 내면의 평화를 바탕으로 화합과 갈등 해소에 이르는 길을 설명해 줍니다. 부처님께서는 첫 가르침인 팔정도 가운데 하나로 정어를 강조하셨습니다. 정어란 단순히 좋은 말이 아니라 마음을 정화하는 수행의 한 방식입니다. 첫째, 거짓말하지 말라. 불망어. 거짓은 세상을 어둡게 하고 진실은 세상을 비추는 등불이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 사실을 숨기거나 왜곡하는 말은 결국 신뢰를 무너뜨리는 칼이 됩니다. 정어는 진실을 선택하는 용기입니다. 둘째, 이간질하지 말라. 불양설. 두 마음으로 두 집을 흔들지 말고 한 마음으로 둘을 이어주어라. 우리는 때때로 무심코 남의 말에 끼어들어 관계를 흔들기도 합니다. 정어는 말이 아닌 침묵을 선택할 줄 아는 지혜입니다. 셋째, 거친 말 하지 말라. 불악구. 칼은 몸을 베고 말은 마음을 벤다. 아무리 옳은 말이라도 분노와 함께 나가면 그것은 상처가 됩니다. 정어는 무엇을 말할까 보다 어떻게 말할까를 먼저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넷째, 쓸데없는 말 하지 말라. 불기어. 입은 마음의 문이다. 헛된 말로 그 문을 흐리게 하지 말라. 불필요한 농담, 과장, 꾸밈은 마음을 흐립니다. 정어는 말을 적게 하지만 그 말이 무겁지 않고 향기로워야 합니다. 법 구경에는 이렇게 쓰여 있어요. 어리석은 자는 말로 남을 이기려 하고 지혜로운 이는 말로 스스로를 다스린다. 정어는 침묵이 아닙니다. 정어는 고요한 사랑이에요. 상대를 꺾지 않고 스스로를 지키는 말입니다. 업은 말에서도 생긴다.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의도와 감정의 파장이에요. 정어는 마음을 맑게 하고 관계를 평화롭게 하며 결국 자신의 업장을 정화하는 수행입니다. 부처님은 너의 말은 너의 인연을 만들고 그 인연은 너의 길을 만든다고 하셨어요.
말의 선택이 삶의 방향을 결정짓는다는 뜻이에요. 갈등이 있을 때 부처님은 흔들리지 않는 지혜의 마음을 갖추라고 하셨습니다. 단단한 바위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듯이 지혜로운 사람은 칭찬이나 비난에 흔들리지 않는다. 감정의 폭풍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은 마음은 싸움의 불씨를 잠재웁니다. 싸움이라는 건 누군가 나를 해쳤다는 감정의 불꽃에서 시작돼요. 보통 우리는 그 불을 끄기 위해 더 센 불로 맞서려고 하죠. 즉, 화, 분노, 미움으로. 하지만 부처님은 정반대의 길을 가르치셨어요. 증오로 증오는 사라지지 않는다. 오직 자애, 사랑로만이 증오는 사라진다. 이것이 영원한 진리다. 이 말은 단순한 이상이 아니라 마음의 법칙을 말씀하신 거예요. 왜 자애가 싸움을 멈추게 할까요? 사랑은 연결을 만듭니다. 싸움은 너는 나와 다르다는 생각에서 시작돼요. 사랑은 너와 나는 본래 하나라는 연민에서 시작되죠. 그 마음이 이해의 다리를 놓아줍니다. 자애의 마음은 나를 지켜주기도 합니다. 누군가를 미워하면 결국 내 마음이 괴로워져요. 사랑은 상대를 위한 감정이 아니라 나의 평화를 위한 선택이에요. 자애는 반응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누군가 내게 날카롭게 말했을 때 나도 날카롭게 되받아치는 건 본능이에요. 하지만 그 본능을 잠시 멈추고 지금 이 사람은 아픈가 보다 라고 바라보는 건 의식적인 선택이에요. 그것이 부처님이 말씀하신 지혜로운 자의 태도입니다. 결국 싸움은 외부에서 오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생겨납니다. 미움이 오면 똑같은 미움으로 대응하지 마세요. 그 감정 앞에서 한 걸음 물러서서 자애의 눈으로 바라보세요. 그러면 싸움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 자비의 평화가 자라기 시작합니다. 모든 존재를 향한 자애의 마음은 상대뿐 아니라 내 안의 상처도 녹입니다. 갈등의 진짜 원인은 무지, 무명입니다. 상대도 나도 다 조건 속 존재임을 이해하면 싸움은 힘을 잃습니다. 우리는 흔히 싸움이나 갈등의 원인을 저 사람이 나빠서, 내가 상처를 받아서, 상황이 불공평해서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진짜 갈등의 뿌리는 무명, 즉 지혜의 부재입니다. 무명이란 세상의 진실을 알지 못하는 마음의 상태예요. 부처님은 인간의 고통이 시작되는 첫 번째 원인으로 무명을 말씀하셨어요.
즉, 우리가 삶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오해하기 때문에 괴로움이 생긴다는 거예요. 누군가 나에게 모욕적인 말을 했을 때 나는 그것을 저 사람이 날 공격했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그 말을 하게 된 이유, 그의 상처, 그의 두려움, 그의 무지도 함께 본다면 그 말은 단순한 공격이 아니라 표현된 괴로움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걸 알지 못하는 것이 바로 무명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무명 속에서 즉각적으로 반응할 때 갈등은 점점 커지게 됩니다. 숫타니파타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분별 없는 자는 어둠 속에서 눈을 부릅뜨고 지혜로운 자는 밝은 마음으로 그 어둠을 바라보느니라. 부처님은 갈등이 선과 악의 문제가 아니라 깨달음이 있는가 없는가의 문제라고 보셨어요. 무명은 수행자가 그것을 버릴 때 함께 버려지는 어둠이니라. 그 어둠이 물러나면 밝고 맑은 앎이 일어난다. 이 말씀은 부처님께서 무명 하나를 바로 보면 온갖 괴로움의 연기가 멈춘다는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즉, 사람들 사이의 다툼은 악한 사람과 착한 사람의 구조가 아니라 모르는 사람과 깨달은 사람의 구조라는 뜻이에요. 무명을 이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상대를 단정짓지 않아야 합니다. 저 사람은 원래 저래라는 판단을 멈추고 그도 조건 속에 있구나라고 이해해 봅니다. 그리고 나의 반응을 들여다보세요. 화가 날 때 상대를 바꾸려 하기 전에 나는 지금 어떤 착각을 하고 있나를 묻는 연습을 하세요. 무명은 모름이고 지혜는 이해함이에요. 상대를 자비로 바라보는 순간 싸움은 그냥 풀려버릴 수도 있어요. 갈등은 선과 악의 싸움이 아니라 아직 배우지 못한 두 존재가 만나는 순간입니다. 그때 필요한 것은 판단이 아니라 이해이고 분노가 아니라 자비입니다. 부처님은 단언하셨습니다. 무명을 버리면 맑은 지혜가 일어난다고요. 즉, 무명 하나를 끊으면 온전히 진리가 드러난다는 뜻이에요. 무명경에서는 수행자가 관찰을 통해 깨달음을 이룰 수 있음을 말합니다. 모든 것은 집착할 만한 실체가 없다는 직접적 깨달음이 무명을 없애고 선한 역량을 일깨워줍니다. 부처님은 무명을 비뚤어진 마음의 식량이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무명이 자리 잡게 되면 계속 자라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무명을 제거하고 지혜, 청지명조가 퍼질 때 모든 잘못된 길이 막히고 바른 길이 열린다고 강조하셨어요. 무명은 열반을 방해하는 최대의 장애라고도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오랜 세월 동안 무명에 덮여 윤회에 머물러 있다. 이 무명의 장애만이 그들로 하여금 고통 속에 머무르게 한다. 부처님은 이 무명이야말로 가장 깊은 덫이며 윤회의 고통이 반복되는 근본 원인이라고 밝히셨어요. 부처님은 십이연기를 설하시면서 무명, 행, 식, 명색에서 결국 고통에 이르는 길을 말씀하셨습니다. 무명은 십이연기의 첫고리입니다. 어리석음에서 시작된 바라봄이 감정과 행동을 낳고 그 끝에 고통에 이릅니다. 깨달음이란 이 사슬을 바로 보기 정견으로 끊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연기는 팔 정도로 나머지 고리가 풀리게 됩니다. 무명을 물리치는 것은 갈등의 원인을 제거하는 것이며 곧 수행의 시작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승단 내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갈등 발생 시 직접 대화와 중재를 장려하셨습니다. 스승과 제자 사이 또는 스님들끼리 갈등이 생기면 대화를 통한 해결과 화합이 최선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대화를 통해 무명의 뿌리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대화가 최고의 무기다. 진정한 해결은 폭력이 아닌 이해와 공감에 기반한 말 속에 있습니다. 단단한 바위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듯이 지혜로운 사람은 칭찬이나 비난에 흔들리지 않는다. 갈등이 있을 때 부처님은 흔들리지 않는 지혜의 마음을 갖추라고 하셨습니다. 감정의 폭풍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은 싸움의 불씨를 잠재웁니다. 그리고 싸움을 증오가 아닌 사랑으로 대해보세요. 그러면 싸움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애경을 읽어보세요. 자애경은 모든 존재가 행복하길 바라는 자애의 마음을 부처님께서 설하신 짧지만 강력한 경전이에요. 수행자들이 숲에서 명상을 하려 했는데 숲의 정령들이 그들을 방해하자 부처님은 이 경을 설해 주셨습니다. 수행자들이 자애의 마음으로 정령들을 대하자 모든 방해가 사라지고 숲 전체가 고요해졌다고 합니다. 모든 존재들이 행복하고 평안하기를, 그들의 마음이 기쁨으로 가득하기를, 강하든 약하든 크든 작든 보이든 보이지 않든 가깝든 멀든 모든 살아있는 존재들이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자애는 밖을 변화시키기 위한 가장 강한 내면의 힘입니다. 경계 없는 사랑, 무차별 자애는 강하거나 약하거나 인간이든 동물이든 눈에 보이든 보이지 않든 모든 생명을 향해 같은 마음을 보냅니다. 자애를 밖으로 향하기 전에 먼저 나 자신을 향한 따뜻한 인정에서 시작해 보세요. 나에게 내가 행복하길, 내가 평안하길, 내가 건강하길, 가족과 친구에게 그들도 행복하길, 평안하길, 중립적인 사람에게 그들도 행복하길, 해롭지 않기를, 갈등 있는 사람에게 그들도 괴로움에서 벗어나길, 모든 생명에게 모든 존재가 평화롭길. 혹시나 미운 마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용서하는 마음을 내는 것은 나 자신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먼저 자비로운 마음으로 그 사람도 다 이유가 있었을 거야. 나도 미숙했구나. 이렇게 자신과 상대를 이해하려고 해보세요. 이해는 곧 용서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흘러넘치는 자비의 마음은 나와 상대 둘 모두를 자유롭게 해줍니다. 다툼이 있을 때마다, 화가 일어날 때마다 자애의 마음으로 숨 한번 쉬어보시면 어떨까요? 말씀 한 모금이었습니다.